광활한 사막 한가운데 수천 년이라는 시간을 묵묵히 견뎌내며 하늘을 찌를 듯 우뚝 솟은 거대한 건축물, 바로 고대 이집트 문명의 영원한 상징인 피라미드입니다. 저 웅장한 모습을 보고 있으면 과연 고대인들의 힘만으로 이런 대역사가 가능했을까 하는 의문이 절로 들죠. 심지어 외계 문명의 도움이 없이는 도저히 불가능했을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우리 상상 이상의 지혜와 끈기로 똘똘 뭉친 고대 이집트인들의 작품이었다면 어떠실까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들의 비밀스러운 건축 기술은 대체 무엇이었을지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오랜 시간 누구도 풀지 못했던 미스터리처럼 느껴졌던 피라미드 건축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이제는 과학적인 고증과 고고학자들의 끊임없는 발굴을 통해 하나둘씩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함께 따라가다 보면 인류 문명의 위대함과 고대인들의 놀라운 천재성을 직접 목격하는 짜릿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닌 인류 지혜의 정수를 담은 피라미드의 경이로운 비밀 속으로 저와 함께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지금으로부터 무려 사천오백여 년 전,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는 나일강 유역에서 위대한 고대 이집트 문명이 찬란하게 꽃피웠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파라오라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통치자가 다스리던 사회였죠. 파라오는 단순한 왕을 넘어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으며 백성들의 모든 삶을 지배했습니다. 그들은 현세의 삶보다 죽음 이후의 영원한 세계, 즉 사후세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육신이 온전히 보존되어야만 영혼도 영원히 존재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깊은 믿음은 곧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건축 프로젝트의 강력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파라오는 자신이 죽은 후에도 영원히 신으로서 군림하고 영광스러운 내세를 누리기 위해 거대하고 웅장한 무덤을 반드시 필요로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인류 문명의 위대한 유산 중 하나인 피라미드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죠. 특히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그 압도적인 규모 면에서 오늘날 모든 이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듭니다. 높이가 무려 백사십육 미터에 달하고 밑변의 한 변 길이는 이백삼십 미터나 되니 그야말로 거대한 산을 옮겨놓은 듯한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건축물에는 무려 이백삼십만 개가 넘는 육중한 돌덩이들이 사용되었다고 하죠. 이 돌 하나하나가 평균 이 점 오 톤에 달하고 어떤 돌은 무려 팔십 톤에 육박하는 것도 있었다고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청동기 시대의 원시적인 도구만을 가지고 현대의 중장비로도 쉽지 않을 저 거대한 돌들을 어떻게 채석하고 수십 미터 높이까지 정교하게 쌓아 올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날의 기술로도 이러한 건축물을 세우려면 막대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최첨단 공법이 필요할 텐데요. 고대 이집트인들이 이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해냈다는 사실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밤하늘 아래 수많은 별빛을 받아 더욱 신비롭게 빛나는 피라미드의 모습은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영원불멸의 상징이었을 겁니다. 그들은 이 거대한 무덤을 통해 파라오의 영원한 삶과 신성함을 구현하고자 했죠. 이집트 전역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피라미드들 중에서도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단연 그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 문명의 정수이자 파라오의 절대적 권위, 그리고 사후 세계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응축된 결과물이니까요. 현대인의 시각에서는 도저히 현실성이 없어 보이는 이 프로젝트가 과연 어떻게 실현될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거대한 도전을 가능하게 했던 고대인들의 놀라운 지혜와 기술력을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네, 바로 그 놀라운 지혜와 기술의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기자의 대피라미드를 굳건히 지탱하는 수백만 개의 거대한 돌덩이들은 평균 이 점 오 톤에 달하고 가장 큰 돌은 무려 팔십 톤에 육박했다고 하죠. 현대의 중장비 없이는 상상조차 어려운 이 돌들을 과연 어떻게 채석하고 또 그 먼 거리를 운반했을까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오늘날 우리가 당연히 사용하는 철기 시대의 견고한 도구가 아닌 구리끌과 나무 망치 같은 원시적인 연장으로 단단한 석회암과 화강암을 숙련된 솜씨로 다듬었습니다. 아마도 채석 과정은 상상 이상의 엄청난 노동력과 지난한 시간을 요구하는 고된 작업이었을 겁니다. 거대한 암반에서 돌을 원하는 크기로 자르고 매끄럽게 다듬는 데는 수많은 인부의 땀과 고된 노력이 필요했을 테죠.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듬어진 거대한 석재들은 이제 건설 현장까지 옮겨져야 했습니다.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채석장에서부터 피라미드 건설지까지 이 웅장한 이동 여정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고고학자들의 끊임없는 연구에 따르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의 자연적인 힘을 현명하게 빌렸습니다. 해마다 강물이 불어나는 범람기에는 건설 현장 가까이까지 이어지는 인공수로를 교묘하게 이용해 거대한 돌들을 뗏목에 싣고 운반했다고 추정하고 있죠. 마치 거대한 물길을 따라 흐르는 유람선처럼 묵직한 돌들이 목적지를 향해 유유히 나아가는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감탄을 자아냅니다. 육상 운반 시에는 젖은 모래 위에서 썰매를 이용하거나 통나무를 촘촘히 깔아 굴려 옮기는 방식을 영리하게 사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인부들이 밧줄을 걸고 일사불란하게 한마음으로 거대한 돌을 끄는 모습은 당시 고대 이집트 사회의 경이로운 조직력과 굳건한 협동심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진정한 난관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지상에서부터 수십 미터, 때로는 백 미터가 넘는 높이까지 이 거대한 돌들을 끌어올리는 일이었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에 어떻게 지혜롭게 대응했을까요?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경사로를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피라미드 주위에 흙과 돌, 벽돌을 쌓아 만든 거대한 경사로를 통해 석재를 끌어올리는 방식이었죠. 이 경사로의 형태에 대해서는 여전히 여러 가설이 존재합니다. 피라미드 내면에 직선으로 하나씩 쌓아 올렸다는 직선 경사로설부터 피라미드를 에워싸는 나선형 경사로를 만들었다는 나선형 경사로설, 심지어 피라미드 내부에서 경사로를 만들어 돌을 운반했다는 내부 경사로설까지 다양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그들은 단순한 돌으레나 현대식 기준기 없이 오직 인력과 지레의 원리를 이용해 무거운 돌을 하늘 높이 옮겼다는 사실이 경이롭습니다. 특히 지레의 원리는 거대한 돌을 들어 올리고 정밀하게 위치를 맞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마치 아이들의 시소 놀이처럼 긴 막대기를 받침점 위에 놓고 한쪽 끝을 강하게 눌러 반대쪽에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리는 방식이었죠. 이러한 기본적인 물리학적 원리를 대규모 건축 현장에 능숙하게 적용했다는 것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과 실용적인 지혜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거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기어코 찾아냈을 겁니다. 하나의 돌이 정해진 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은 마치 거대한 퍼즐 조각을 오차 없이 맞추는 것처럼 정교하고 섬세한 작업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피라미드의 경이로운 정밀성 뒤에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탁월한 천문학적 지식이 깊이 숨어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내면은 거의 완벽하게 동서남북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는 현대의 정밀한 측량 장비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수천 년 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성과입니다. 그들은 밤하늘의 밝은 별, 특히 북극성을 기준으로 삼아 정확한 방위를 측정했다고 추정됩니다. 밤하늘의 별자리를 읽어내는 지혜로운 건축가들이 낮에는 태양의 그림자를 이용해 시간을 측정하고 밤에는 별의 움직임을 끈질기게 관찰하며 피라미드의 축을 정렬했을 겁니다. 마치 자연의 거대한 시계를 읽어내듯 우주의 질서에 맞춰 건축물을 세운 것이죠. 또한 거대한 구조물을 수평으로 오차 없이 완벽하게 건설하는 기술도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핵심 비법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물에 변치 않는 특성을 기발하게 이용해 수평을 맞췄습니다.
피라미드 기단부에 얇고 넓은 수로를 정교하게 파고 물을 가득 채워 넣어 수면의 높이를 정확한 기준으로 사마돌을 한층 한층 쌓아 올렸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물은 언제나 완벽한 수평을 유지하니까요. 이처럼 지극히 단순하면서도 놀랍도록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그들은 거대한 건축물의 기초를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다질 수 있었습니다. 마치 자연이 주는 소중한 힌트를 놓치지 않고 건축에 적용한 지혜로운 모습이죠. 이 모든 기술은 외계인의 도움 같은 허무맹랑한 추측을 압도하는 우리 인간의 순수한 지혜와 끈기, 그리고 협력이 만들어낸 위대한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피라미드 건축의 가장 어려운 수수께끼는 바로 이 엄청난 무게의 돌들을 어떻게 그 높은 곳까지 옮기고 정교하게 쌓아 올렸느냐 하는 점일 겁니다. 수백만 톤에 달하는 거대한 석재들을 수십 미터, 심지어는 백 미터가 넘는 높이까지 들어 올리는 일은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마치 현대의 기술로도 버거운 도전처럼 느껴지는데요. 과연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과제를 어떤 기발한 방법으로 해결했을까요? 그들의 해답은 의외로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과학적 원리에 숨어 있었습니다. 가장 유력하게 손꼽히는 방법은 바로 경사로를 이용한 것이죠. 피라미드의 높이가 올라갈수록 그 주위에 거대한 흙 경사로를 만들고 그 위로 돌을 끌어올렸다는 가설입니다. 하지만 이 경사로 또한 만만치 않은 공사였을 겁니다. 만약 꼭대기까지 직선으로 뻗은 긴 경사로를 만들었다면 그 길이는 피라미드보다 훨씬 길어져 마치 또 하나의 피라미드를 짓는 듯한 엄청난 양의 흙과 인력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몇 가지 흥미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피라미드 내면을 따라 나선형으로 감아 올라가는 나선형 경사로인데요. 마치 거대한 산길처럼 경사로의 길이를 줄이고 필요한 자재도 상대적으로 적었을 겁니다. 둘째는 피라미드 내부로 경사로를 파고 들어가 돌을 운반했다는 내부 경사로 가설인데요. 이 경우 경사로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건축 폐기물 처리도 용이했을 것이고 외부 공격으로부터도 안전했을 겁니다. 실제로 피라미드 내부에서 나선형 통로의 흔적이 발견되기도 해 이 가설에 힘을 실어주고 있죠. 어떤 방식이었든 이 경사로를 따라 수많은 인부들이 땀 흘리며 거대한 돌들을 끌어올렸을 겁니다. 단순히 돌을 끌어올리는 것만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무거운 돌을 정확한 위치에 놓기 위해서는 지레의 원리를 기발하게 활용했습니다. 마치 시소처럼 긴 막대를 받침점 위에 놓고 한쪽 끝에 무거운 돌을 올린 뒤 반대쪽을 눌러 들어 올리는 방식이죠. 이것은 인류가 오래전부터 사용해 온 기본적인 물리 원리이지만 수십 톤에 달하는 돌에 적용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기술이었을 겁니다.
수많은 인부들이 힘을 합쳐 지뢰를 조작하고 들어 올려진 돌 아래에 작은 돌이나 나무를 끼워 넣으며 조금씩, 아주 조금씩 돌을 쌓아 올렸을 겁니다. 이 과정은 마치 거대한 블록 장난감을 조립하듯 정교하면서도 끈기 있는 작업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거대한 석재들을 채석장에서 건설 현장까지 운반하는 과정에서도 고대 이집트인들의 지혜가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나일강은 그들의 가장 중요한 운송로였죠. 홍수기에는 강물이 불어나 피라미드 건설 현장 가까이까지 물길이 닿았을 겁니다. 이때 그들은 거대한 돌을 뗏목이나 특수 제작된 배에 싣고 강물을 따라 운반했습니다. 마치 자연이 준 거대한 고속도로를 이용하듯 말이죠. 육상 운반이 불가능한 수십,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채석장에서 돌을 가져오는데 이 수로 운반 방식은 필수적이었을 겁니다. 무엇보다 물의 부력을 이용해 수백 톤에 달하는 무거운 돌을 손쉽게 옮길 수 있었다는 점은 그야말로 자연의 힘을 빌린 신의 한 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외계인의 도움이나 미스터리한 초자연적 힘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순수한 지혜와 끈기, 그리고 협동심이 만들어낸 작품이었던 겁니다. 경사로를 설계하고 지뢰의 원리를 이해하며 자연의 흐름을 건축에 영리하게 이용했던 고대 이집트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죠. 그들은 참으로 제한된 도구와 원시적인 기술 속에서도 인류 역사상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고 마침내 그들만의 지혜로 놀라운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이 모든 경이로운 과정이 수천 년 전, 지금처럼 발전된 기술이 없던 청동기 시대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감탄과 함께 경이로움을 선사하죠. 수백만 톤의 돌을 옮기고 쌓아 올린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노동력을 넘어 고대 이집트 문명이 얼마나 놀라운 조직력과 정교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었는지, 그리고 사후 세계에 대한 굳건한 믿음으로 정신적 통합을 이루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피라미드는 그렇게 불가능에 가까웠던 도전을 현실로 만들며 인류의 위대한 성취 중 하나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습니다. 단순한 무덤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회 시스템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웅변하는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인 셈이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 거대한 건축물을 통해 파라오의 영원한 삶을 기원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 공동체의 결속력과 역량을 세상에 과시하고자 했을 겁니다. 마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움직이며 목표를 향해 나아갔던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가 복잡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방식에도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어쩌면 피라미드는 한 문명의 정점에 달했던 기술력과 조직적인 리더십, 그리고 공동의 목표를 향한 헌신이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예술 작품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경이로운 건축물이 완공되었을 때 고대 이집트인들은 아마 뜨거운 사막의 열기 속에서도 환호성을 터뜨리며 자신들의 위대한 업적에 감격했을 겁니다. 거대한 피라미드가 태양 아래 위엄을 드러내며 영원히 빛나는 모습을 보며 그들은 자신들의 문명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달았을 테죠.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지금 현대의 고고학자들과 건축가들은 여전히 이 거대 구조물을 연구하며 고대인들의 천재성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대 이집트 문명의 모든 것을 집약해놓은 기념비적인 유산이자 인간 지혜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영원한 표상으로 남아있죠. 오늘날 우리가 피라미드 앞에서 느끼는 경이로움은 단순히 그 거대한 규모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제한된 도구와 기술 속에서도 상상력을 발휘하고 끈기 있게 도전하며 마침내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걸작을 완성해낸 그들의 지혜와 정신에 대한 경외감 때문일 겁니다. 이처럼 피라미드는 과거의 유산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오늘날 직면한 거대한 문제들 앞에서 막막함을 느끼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기후 변화나 빈곤, 질병과 같은 전 지구적인 난제들은 마치 고대인들이 거대한 돌을 옮겨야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피라미드를 건설했던 고대 이집트인들의 이야기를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그들은 외계인의 도움이나 마법 같은 힘이 아닌 오직 인간의 순수한 지혜와 끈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협동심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현실로 만들었죠. 서로 머리를 맞대고 힘을 합쳐 하나의 거대한 꿈을 향해 나아갔던 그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인류는 언제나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마주해왔고 결국 상상력과 창의적인 해결책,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과 협력을 통해 새로운 길을 찾아내지 않았습니까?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바로 이 인간 지혜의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는 영원한 증거로 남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과연 당신들은 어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싶은가요? 라고 말이죠. 고대 이집트인들이 남긴 이 경이로운 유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용기와 영감을 선사하며 인류의 다음 도전을 향한 빛나는 이정표가 되어줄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고대 문명의 놀라운 발명품과 그 속에 숨겨진 지혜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